네.
자, 규, 어, 규영형 팀 대 길훈 팀.
네.
저기는 안 바뀌었지만 어쨌든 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이고, 깜빡했다. 이준우 턴.
이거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천천히. 준식이. 백승. 와우. 민호 이 점. 민호 파울. 길훈 이 점. 택성 미스. 안별 리바운드. 준호 리바. 창현 파울. 오늘 블랙팀 할만해 우리가. 차분, 차분히만 하면 될 것 같아.
엑셀 없을 때 이렇게 했을 거야. 네, 어, 엑셀 없을 때 좀 빡세게.
기론 리바, 기론 리바. 강한별 턴오버 라인. 규영 이득점. 준호 리바운드. 준호 어시스트, 영재 이 점.
규형 리바운드. 영재 어시. 아이고가 아니네. 영재 어시 아님. 창윤 턴오버. 우리 화이팅.
준우 턴오버.
준호 턴오버. 턴오버. 택성 리바. 아유. 규형 리바. 택성. 아이고. 지용 리바.
와, 존나 무섭다 여기.
<laughs> 우린 밖에서 하자, 밖에서. 그러니까.
뭐 누구 스킬이야?
몰, 몰라.
아니요, 영재.
택성 득점. 영재 이 점. 그린 완전체 되더니. 그래서 오늘 그린이 문제야, 우리 블랙보다. 와우, 기론 이 점.
어, 설마.
와우, 택성 이 점. 야, 이 팀 졸라 무서운데. 카운트, 지용 삼 점. 와, 그래도 십 대 십 대 십밖에 안 돼.
국민아, 방금 파울 누구였어? 영재, 영재. 영재, 영재.
아, 공 완전 잘 돈다. 아이고. 준우 미스. 한별 리바. 한별 리바. 십 대 칠. 어, 길은 규형 일 쿼터 종료.